마실 거 좀 가져올게요. 약간 공업용 텐션 장전해야 돼서. 자, 카페 이빠이 들어간 녹차 넣어주고. 아유, 가봅시다. 이탈리아어로 복수라는 뜻을 가진 신캐 벤데타가 오늘 드디어 오버워치에 체험하기가 열렸습니다. 유후! 어, 근데 야, 모델링이 야, 어떻게 블리자드 요새 좀 돈 떨어졌나? 아니 왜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었지? 아, 이거 공개 안 됐네 아직. 스킬이나 봅시다. 예. 자, 일단 이번 신캐는 이제 딜러 영웅이고요. 이제 사람들 다 이거 보면은 약간 검 들고 있고 근육질이고 얘가 스킬 중에 막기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탱커 아니냐라고 말을 많이 했는데 딜러고요. 한번 봅시다. 나도 이거 스킬 공개된 거 보진 않았거든요. 팔라틴 팽 경화관 대검입니다. 연계 공격을 가할 수 있으면 파괴적인 내려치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거 당연히 이거 되겠죠? 평, 평, 평. 오, 오. 이것도 찍는 것도 이렇게 하면 빨리 찍히나? 뭐 별로 차이는 없어 보여요. 딜 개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딜이 오십, 오십, 백삼십이니까 이백삼십을 한 방에 넣네. 하여튼 뭐 평타입니다. 이게 굉장히 흔치 않았던 게 왜 그러냐면은 이 게임의 라인하르트를 제외하고서는 모두 다 원거리 스킬이 메인 스킬이에요. 보면은 겐지도 보면은 사이보그, 닌자, 용검 이러지만 표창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많고. 어. 아, 브리기테? 얘는 힐러니까 패스. 어. 하여튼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다. 아니, 이례적인 일이랑은 동의하잖아요. 특이한 일이다. 다음, 검으로 막아 전방에서 받는 피해를 완화하고 근접 공격을 튕겨냅니다. 피해를 막는 에너지가 이게 보면 우클릭이 무한이거든요. 지금 그냥 키고 다니면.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막으면 오, 오, 오? 오? 받는 피해 감소구나. 아예 전부 막는 건 아니구나. 아니 근데 내가 왜 오 했냐면은 이게 이 우클릭 범위가 너무 넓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조금만 맞아야 되는데 이거 괜히 내 옆에 날아오는 거지 다 쳐막아가지고 나름의 딜러인데 자원 빨아먹힌단 말이야. 그죠? 근데 딱 이렇게 정확히 나만 막을 수 있다는 거? 좋네요 저는. 다음, 전방으로 돌진해 원형으로 베어냅니다. 근접 팔십에서 사십. 오, 와! 위로 쓰는 건 안 돼. 데미지는 딱 보니까 멀리서 맞으면 덜 아프네요. 공중에서 쓰면 어떻게 되나 볼까? 딱 쓰면은 쓰는 높이에서 일자로 날아가요. 다음 스킬 볼게요. 치솟는 배기. 보고 있는 검을 던지고 검을 향해 날아갑니다. 날아가는 거에는 데미지가 없을 것 같고 날리는 검을 맞추면 데미지가 있겠죠? 그죠? 근데 방금 약간 찍기 모션이 나왔던 것 같은데 나만 봄?
아, 내가 직접 찍어줘야 되는 좌클릭 눌러가지고. 와, 씨. 오, 지렸어. 다음 수호태세가 활성화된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죠, 요거. 이 상태에서 좌클릭을 누르면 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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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데미지는 팔십, 에너지를 삼십 퍼센트 소모한다. 궁 볼게요. 모든 방어를 파괴하며 전방의 적에게 막대한 피해를 줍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기모오나 보네요. 그죠?
Io sono vendetta!
빠! 후! 어, 이거 캐릭터 괜찮을 것 같은데? 안 좋을 수가 없을 것 같은 스킬 세트인데. 이제 특전 볼까요? 내려치기가 삼십의 생명력 흡수를 얻습니다. 내려치기 데미지가 백삼십이니까 삼십 하면 얼마죠? 사십 정도의 피흡을 얻네요. 맹공이 추가로 세 번 중첩되며 중첩 하나 공속이 오, 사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거는 기존이랑 똑같은데 이제 원래 아래 보면 스탯이 일, 이, 삼, 사, 오까지만 되잖아요. 근데 이걸 찍으면은 육, 칠, 팔. 거의 무조건 오른쪽 찍지 않을까? 오른쪽 찍을 것 같은데 나는. 오버워치에서 이동 속도가 퍼센트로 올라간다는 거 엄청 유의미한 거라서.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결정타를 날린 플레이어가 표적이 됩니다. 표적을 처치하면 추가 생명력 재생되기. 이거는 뭐냐면 예를 들어 디바가 날 죽였어요. 그럼 여기에 표식이 뜨고 이 디바를 죽였을 경우에 발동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조건이 까다로운 스킬? 약간? 일단 오른쪽 찍어볼게요.
Incredibile.
아... 좀 애매한데? 이게 검기만 돌고 있으면 되는데 내가 직접 돌아야 되잖아. 그죠? shift 한 방에 다 우기면은 이백 넣을 수 있다? 어, not bad. Not bad. Not bad. 야, 미쳤나? 신캐 왜 이렇게 잘 만들었지? 난 이런 게 필요했다고 생각해. 오버워치 너무 약간 왜 다른 데서 쓰는 무난한 근접 캐릭 안 만들고 이런 재밌는 캐릭 같은 거 안 만들고, 어? 너무 시-, 새로운 것만 만들라고 하냐. 기본적인 재미가 보장되는 애들도 있는데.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이번에 좀 약간 칼을 갈았네요. 아, 저기 매칭 도우미 분들 몇 분만 와줄 수 있나요? 자. 우와, 캐릭 깐지 보소? 빠! 빠! 와, 방금 모션 봤어요? 모션 개맛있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한 세 분만 더 와주실래요? 여러분?
아들 뭐야!
됐어, 바로 갑니다. 가보자고. 뭐랑 좋을라? 아, 자리야 너무 좋은데?
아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서로, 잠깐만. 서로 좀 추하네, 이거. 하나, 둘, 셋! 원! 하나, 둘, 셋! 검기샷! 하나! 하나, 둘, 셋! 찾았다. 이동기가 개 좋아. 화! 하! 자! 와! 거기다가 황족 캐릭터의 특권이죠. 뒤진 다음 빨리 오기. 주방? 주방 레디? 오케이. Let's go! 와! 아, 나 탱커인 줄 알았네. 나 딜러구나. 미안. 자, 주방 준비. 궁 준비. 오케이, let's go. 화! 와! <laughs> 딜 봐라. 갑시다. 밤털씨 주세요. 힐 줘. 죽었어? 괜찮아. 그래도 이겼어. 피읍. 우와! 따! <laughs> 아이, 개재밌어요. 개재밌어 캐릭터. 아, 이거 막 소리 지르면서 하게 돼. 엄마 다 깨겠다, 야, 이거. 근데 이거 벤데타 딱 나오는 순간 모든 조합이 벤데타한테 맞춰야 될 것 같긴 해. 헛! 검기! 싹싹싹싹! 와! 잠깐만! 잘못 들어갔어! 샥샥샥샥. 오른쪽 찍어볼게요, 이번에. 이거, 이거 알아보니까 이게 이 제일 고value 스킬은 평타가 아니야. 막기야, 막기. 이게 막기가 value가 말이 안 돼, 이게. 검기도 써주고. 빼봐, 빼봐, 빼봐. 나 궁 있어. 나 여기서 공중에서 떠서 쓸게, 여기서. 안 보이게.
오, 뭐야, 잡았어! <laughs> 우와, 힐 키트 먹으러 튀기! 아, 못 막았다! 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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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뒷라인 물어야지. 막기가 제일 고value다. 아, 다 맞췄는데. 아, 막고 있으면 이겼는데. 야, 알았다. 벤데타끼리 싸우면 먼저 치는 쪽이 져요. 가드 오래 올리고 있는 쪽이 이겨. 아, 솜브라 반칙 반칙. 어딨어, 씨. 나와. 와, 솜브라가 문제다, 솜브라가. 어디 갔어, 씨. 죽어! 죽어, 죽어! 와우. 나 궁 안 써도 다 죽일 것 같긴 한데. 뽕, 자탄, 자탄, 자탄 써볼래요? 뽕 주면서? 이렇게, 약간. 죽어! <laughs> 어때요, 방금 잡기술? 바닥에다 이 던져서 찍기만 한 번 더 쓰기? 그럼 피업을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 아, 서열 정리 방금. 그죠? 나 삼 타 한 대도 안 맞았죠, 그냥? 메르시 어딨어?
와, 까비. <laughs> 아, 이 막기가 아무리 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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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네 이거. 하하하하, 이거 재밌긴 한데 빙글빙글 도는 게 그게 가렌이잖아 이거. 얼럭키 가렌이잖아. 잠깐만, 나, 나도 준비됐어. 가자 가자 가자! 아! <laughs> 야, 개맛있네 이거. <laughs> 꺼져 외치네. <laughs> 아, 개웃기네. 잡기술 뭐 있어? 바로 해보지. 자클 연계도 중에 막기 올려도 연계가 안 막힘. 아! 아! 오! 내려찍기 다음에 화강이 된다는데? 아, 공속이 빨라지니까. 그러니까 님들 이게 뭐냐면은 봐봐. 보면은 찍기가 안 나갔죠? 근데 오 스택일 때 안 되는데? <laughs> 아, 나이 차이 뭔데? 아, 기다려봐. 나 같은 뉴비들은 육 스택이 하면 되죠. 오! 어! 야, 이거 어렵다. 근데 실용성이 좋다. 오, 그러네. 쉬프트랑 동시에 나가네. 아, 잡기술이 얼마나 많은 거야 이거. 해볼까? 그냥 필킬이잖아 이러면. 와, 티피 되면 히트인데? 예? 이거 그냥 상대 중앙에 티피 박으면 될 듯? 얘가 사기인 게 방벽을 뚫으니까 데미지가 높잖아. 그래서 그냥 라위 이스킬 뭐 이런 거에도 연계하면 필킬 할 수 있다는 거 아닌가. 아니 근데 또 이게 고점은 높은데요 님들아. 또 막상 까놓고 보면 어? 얘 잡을 거 너무 많잖아요? 근데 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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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고점이 높고 리스크가 높고 일단 재밌다? 그런 거 같은데? 후루야, 너라면 특전 뭐 지금? 이게 이게 중, 궁금하잖아요?
오, 나랑 정확히 반대네. 오엔이네. 오케이, 재밌었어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도와주셔서. 더 찍으면은 편집자가 화내서 여기까지.